자, 오늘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일정은 아, 아. 아. 아, 오늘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일정. 아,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아. 아. 음. 자, 오늘 일정은 어, 아스날이네요. 아스날과 경기인데 오늘 14일차. 14라운드 경기입니다 아아 아, 14라운드 경기입니다 예 네. 리그 순위가 3위에 아주 높은 순위에 있는 라스날 인데 라스날 상대로 그리고 지금 저번에 저번 방송할 때 바꿨었죠 슈퍼스타로 슈퍼스타 예 슈퍼스타라서 이제 방심할 수 없는 어떤 뭐 약한 약한 팀이라도 방심할 수 없는 그런 이제 플레이를 펼쳐야 합니다. 뭐 항상 방심한 적은 없지만 어. 그래도 많이 탑 플레이어 때도 많이 그래도 졌었는데 어좀 걱정돼요 사실. 음. 잘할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드는데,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면 될것 같아요. 이 정도 꾸미면 될것 같아요. 어... 됐습니다. 자, 킥오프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방송... <웃음> <웃음> 방송이라 <웃음> 요즘 방송할 기회가 많지 않아서 어... 원치 않게 이 시간에 방송하게 됐네요. 웨스트 브로미치와 아스날의 오늘 프리미어 리그 14라운드 경기입니다. 선수들 입장하고 있고요. 오늘은. 웨스트 어, 브로미치의 구장에서 어, 홈 구장에서 경기를 치르게 됐습니다. 아. 음, 오늘 그래도 많은 뭔가 기대할 만한 경기가 나올 것 같아요. 예, 네. 아스날과의 경기면 뭐, 뭐 어떤 명장면이라든가 아니면 뭐 굉장히 박빙의 승부가 예상이 됩니다. 음, 아스날 라인업이 알라바가 있네요. 오, 예상했던 아그 라인이 아닌데 자, 그 마스터리그의 이제 많이 즐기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던 그 문제가 이건 것 같습니다 지금 한번 잠깐만 하, 살펴볼게요. <laughs> 뭐 능력치는 괜찮은데 저 수비 미드필 수비형 미드필더 아스날의 어잘 이제 뭐 유명한 선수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모르는 선수가 아무튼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기존에 원래 아스날 멤버들이 많이 사라져 있는 것 같은데 음. 최종 수비도 그렇고요. 자, 알라바가 들어온 것또 알라바가 알라바가 들어와 있어요. 자. 뭔가 이적 이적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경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킥오프 했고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와이드지? 어 잠깐만요. 어 이거 왜, 왜 이러지? 오 어, 이거 전혀 아 이게 한번 패치를 패치를 한번 했는데 이게 아 이게 좀 허허 이거 어 와이드 와이드가 좀, 와이드, 어, 이거 좀 <laughs> 애매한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내가 원하던 그 뷰가 아닌데, 이게. 자, 일단은 뭐 이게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뭔가 좀 낯선데요? 아 이거 좀 이거 낯선데 좀아 이거 낯설어 이거 안되는데 아 잠깐만요 이게 어 어..가스티로 가스티로 가스티로 뭐라고 했냐니? 어? 아우 가스티로. 그런 말 하면 안 돼. 자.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이게 비슷한 것 같, 같은데? 아, 이것도 좀 아닌데? 아, 뭐였지? 디폴트로 하면 좋겠는데, 이게. 아, 민크님 반갑습니다. PC판이고요. 저번에 어, 오셔서 물어보셨던 것 같은데. 아, 예, 난이도, 난이도는 슈퍼스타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게 패치를 제가 또. 근데 이게 카메라가 약간 좀 각, 각도가 뭔가 카메라 각도가 패치가 되어버렸어요 제가 손도 안댔는데 아 그래서 이게 약간 좀 다른 게임하는 기분이 들어요 지금 약간 느낌이 좀 다르네요 완전 시야 확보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나, 낯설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어질 수도 있겠네요 <laughs> 아 이거 아 적응이 잘안돼오 이거 뭐아 잠깐만 이게 예 패치는 어 지금 이제 뭐19 같은 경우 2019 같은 경우는 뭐 나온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꾸준히 아, 카메라가 이게, 아. 아우, 잠시만요. 아유, 큰일. <laughs> 유니버스 아니고요. 잠시만요. 자, 아유, 자, 바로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니버스 패치가 아니라 저는 그 모아 모아 패치라고 어 여러 패치들을 좀 호환성 좋게 모아놓은 그런 패치가 있습니다. 그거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 에보 패처라, 에보 스위처라고. 네, 에보 스위처 쓰고 있습니다. 에보 스위처가 카메라랑 약간 지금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그 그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터진 것 같아요. 자, 아 어, 계속해서 위태위태한 장면을 만들었던 웨스트브롬미치인데자조르징이요자 이거 어아이 이건. 아, 이거, 자. 자, 측면, 왼쪽 측면으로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데, 자, 크로스 올렸구요. 야 이거 위험했습니다. 지금, 오바메양, 오바메양 같은데, 오, 외질의 크로스가, 오, 오바메양의 머리에, 아 정확히 어 아, 맞았네요. 예. 하지만 약간 떴네요. 패치 한번 꼬이면 자 끊어 내쪽 해가지. 자 이거 살려 내야죠. 예, 살려 내야죠. 패치 한번 꼬이면 짜증 나서 아그 패치 같은 경우는. 새로운 걸로 하, 사, 이제 사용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면은 이제 지워주시면 됩니다. 지워, 그러니까 패치 지우는 법이 또 있는데 아주 그냥 번거롭긴 하죠. 이게 사실 이게 뭐 덮어 씌워, 씌우면 되는 게 아니라 어, 패치를 지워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좀 이제 번거롭긴 한데 그래야지 이제 깨끗하게 패치가 이제 적용되기 때문에 꼬이지 않구요 달리스카 반드빅 자, 라시알트 땅볼 크로스! 아 하지만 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아 잠깐만요. 이 카메라가 아 계속 서 시야가 좁은 것 같아서 이 정도 해볼까요? 어, 뭔가 좀 카메라가 좀아 계속해서 불편해요. 되게 넓은 제가 원래 쓰던 그 뷰보다는 훨씬 넓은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아 이게 일단은 뭐 나쁘진 않아요 지금 라시아할트자 로드리게스의 슈팅. 하지만 아 빗나가면서. 아, 전반전 이렇게 끝났습니다. 0대0 무승부로 0 아직까지는 양팀 득점 없는 상황에서 아, 대단하신듯요한 게임씩 다 클립으로 올리시는 게 아, 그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제가 <웃음> 네. 제가 그렇게 또좀 나름대로 체계를 잡으려고 어, 그렇게 어 제, 지금 녹화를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녹화를 한 편씩 한 편씩 이렇게 끊으면서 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리기도 쉽게 해서 따로 편집하지 않고 그냥 바로 올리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너무 손이 많이 가요. 이게 시간도 많이 가고 랜더 하면 또 오오오오 위험합니다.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참. 자이또 이게 <웃음> <웃음> 자 지금. 아, 아론 램지, 예. 아론 램지의 선취골 아, 아스날의 선취골이 터졌네요. 아, 제가 그, 아, 이게 수비가 왜, 왜 이렇지? 잠깐만요, 이게. 아, 수비가. 어, 제가 라인을 내린 것도 아닌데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었어요. 그래서, 이 패스하는 이 길목을 전혀 차단하지 못하면서, 아, 패스가, 예. 네. 아, 예, 처음에는 이제 통으로 했다가, 아 워낙 그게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이제 결론이 나더라고요 비효율적이라는 네. 그래서 아 예. 이렇게 좀 머리를 좀 쓰게 됐습니다 예 버크의 크로스가 아, 라샬트 자 아스날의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워낙 그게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작업이라 아 그건 정말 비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네 지금은 이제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탈리스카 아 이거 좀 기회가 너무 몰려 있는데 여기 자 볼크 버크, 저 땅볼 크로스로! 아 하지만 라샬트까지 닿지가 않네요 탈리스카의 슈팅! 에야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네 썸네일, 네 썸네일도 만들고 어차피 나중에 편집툴로 효과 입히시는 작업 하시지 않나요? 아그 이제 뭐 저는 이제 그 이제 이런 경기 같은 경우들은 그냥, 따로 편집을 거치지 않고 바로 올리는 편이고요. 이제 편집을 해야 되는, 뭐, 저번에 올렸던 그 패치에 대한 뭐 영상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은 어 편집을 하고 자막도 입히고 뭐 효과도 넣었죠. 그때. 예 효과도 넣고 해서 뭐 애니메이션도 줬었고요. 그 패치, 아, 패치? 그 영상인가? 예, 맞을 거예요. 그 영상 때 어, 아 애니메이션 안 줬구나 애니메이션 안 주고 그냥 자막만 얹혀서 예 한번 진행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어 epl epl 로 승격할 때그 영상도 예, 그렇게 만들었었죠 그 편집을 예, 해가지고 혹시 컴퓨터 상대 수비 수비나 패스 법 영상도 근데 저는 저는 저도 <laughs> 다른 분의 그뭐 그러니까 저는 오래된 되게 오래됐어요. 위닝을 한지 오래돼서 이제 저도 많이 이제 옛날에 어떤 뭐 많은 정보들을 이제 가지고 이제 뭐 근데 제가 그렇게 뭐 남들에게 도움을 줄 정도로 이렇게 막 실력이 있는. 정도가 아니라서. 자, 어 이거 위험합니다. 자, 끊어내야 돼요. 예, 자, 잡아야죠, 조 하트. 자. 아, 이거, 이거, 안 되죠. 자, 이거 안 됩니다. 아, 수비나 패스법 영상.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은요, 어, 여러 유튜브 분들, 예, 스트리머 분들이 이렇게 교육방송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저도 최근에 좀 보고 있는데 수비는 근데 좀예못본것 같아요. 저도 영상은. 근데 저도 수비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마이클럽 하, 하, 하면은 저도 이렇게 뭐 점수도 좋은 편이 아니라 제가 가르칠 수 있는 입장이 아닙니다. 일단 컴퓨터를 상대로는 뭐 일단 최선을 다 하고 있는데 저도 뭐 딱히 뭐방법이랄 것까진 오 정말 아 라시할 때 정말 좋았습니다. 예, 뭐 기본적으로 그뭐 기본기가 좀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 드리블이라든지 패스 때 어, 이런 거 있죠. 지금 방금도 그니까 이런 판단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대인전이랑 컴퓨터랑 다르죠. 예, 다른데 어... 오! 아, 위험했습니다. <laughs> 다른데, 어, 뭐라고 할까요? 어, 느낌, 느낌도 다른데, 근데 컴퓨터를, 근데 기본적으로는 다 이제, 기본기가 좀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드리블이라든지 패스 같은 그리고 이게 상황 판단 같은 게좀 좋아야 될것 같아요 저도 시야가 좀 좁아져, 좁아가지고 어, 이렇게 넓게를 못 보더라고요 제 생각보다 이렇게 제가 했던 영상들을 보면은 어, 생각보다 제가 시야가 되게 좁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패스를 줘야 될때 그럴 때를 잘 판단을 할수 있으면 은 네, 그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허, 이게 기존작들에 비해서 패턴 공략이 많이 살았어요 아 그런가요 그 패턴 공략 그렇죠 패턴 공략 지금은 이제 헤딩 크로스에서 헤딩이 많이 지금 약화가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방법으로 가기엔 좀 무리가 있고 그래서 이제, 그 뭐, 필드에서 이제 전공법, 예, 전공법으로 쓰는 게, 패스를 통한 어떤 활로를 찾아야 되는, 예, 그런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안 좋죠. 근데 드리블로도, 아, 저거, 아, 저거, 저거. 아, 이거 파울 안, 아, 너무 이거. 이제 시간은 다 가는데, 아, 이거 시간은 다 갔네요. 교체 한번 했어야 되는데 아, 하질 못하고 어떤 패턴이 있는 건지 아아 아, 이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오. 와. 네, 무승 부가 됐네요. 아, 이거 뭐 이게 대화도 하고 뭐뭐 뭐 하다 보니까 <laughs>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플레이 하는, 하는데 집중해 가지고 아 교체도 못하고 지금 예, 이렇게 1대1로 끝났습니다 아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아좀 아쉬운 경기네요 아 아닙니다 아 제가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뭐 윙크님의 잘못, 잘못이 아니라 제가 이제 좀 많이 다른 생각하다가 예. 이렇게 된 일이라 아자 그리고 이제 토트넘으로 이제 이적을 제가 이제 감독을 토트넘으로 가기로 했죠. 그래서 어차피 뭐 지금 12월 5일이네요. 12월 5일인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그러니까 이 웨스트 브로미치에서의 이 점수가 사실 이제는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 <laughs> 열심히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이게 따지고 보면 어, 같은 리그에 가는, 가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제, 지금 시즌은 어, 10, 19, 20 시즌인데, 어, 2부 리그에서부터 했으니까, 뭐, 두 번째, 두 번째 시즌이라고 할수 있죠. 호날두 같은 애들 은퇴한 거 아닌가? 아, 한... 이, 2년 지났는데 아직 은퇴는 안 했을 겁니다. 네. 자.